안녕하세요. 마크로비오틱의 이양지입니다. 요즘 바쁘시죠? 직장 다니시는 분도 바쁘고 살림하시는 분도 바쁘고 애들까지 방학해서 많이 바쁜데요. 바쁘지만은 건강은 챙기셔야 되겠죠? 건강과 직결되는 문제는 미루지 않고 챙기셨으면 해요. 마크로비오틱은요, 여러분들한테 자연과 조화로운 음식 그리고 라이프 스타일을 알려드려요. 그래서 건강하고 밝은 미래를 약속드립니다. 오늘은 3월에 개강을 하는 마크로비오틱 식생활지도사 초급반 모집을 알려드리고자 해요. 마크로비오틱 식생활지도사, 저희 지금 시작한 지 햇수로 4년째가 되는데요. 그동안 많은 분들이 이 과정을 들으시고요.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으셨어요. 저희도 그 과정 동안에 만나신 분들을 통해서 마크로비오틱을 알기 전과 알기 후의 모습이 현저하게 차이가 나서 많이 감동도 받고요. 보람도 느낍니다. 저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저 20대 때 저는 제과 공부를 했거든요. 케이크 만드는 거. 그래서 맨날 그 입에 달고 살았죠. 그리고 외식 많았고요. 밖에서 잘 사 먹고요. 그리고 배달 음식도 잘 먹고요. 인스턴트 음식 굉장히 즐겨했어요. 그래서 더 강한 음식, 더 강한 단맛, 강한 자극적인 맛, 그거를 추구했어요. 그게 맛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 미각이 점점 둔해지더라고요. 그리고 몸의 컨디션도 날마다 좋지 않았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정신이 맑지 않고 항상 찌뿌둥하고 그리고 피곤하고 그랬어요. 그리고 항상 우울했어요. 미래에 대한 걱정, 불안, 염려 그런 것들이 저를 엄습해 왔고요. 기분의 굴곡도 굉장히 심했어요. 그래서 항상 불행했는데요. 그러한 것들이 사실은 저의 식생활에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마크로비오틱을 알게 됐고요. 마크로비오틱 식생활을 실천하면서 저는 새로운 삶을 살게 됐어요. 그래서 저의 인생 그러면 마크로비오틱을 알기 전과 마크로비오틱을 알고 난 후로 나눌 수가 있어요. 마크로비오틱을 알고 실천을 하면서부터는 저는 딴 사람이 되었죠. 아침에 정말 눈이 번쩍 떠지는 거예요. 새벽 6시에 일어나도 눈이 굉장히 맑고 정신도 맑았고요. 무엇보다도 피곤하지가 않았어요. 항상 매사에 일을 하는데 의욕이 넘쳤고요. 열정이 샘솟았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마음이 평화로운 거, 그리고 어떠한 환경에서도 우울해하거나 그렇다고 해서 너무 좋아하거나 그렇게 기분의 굴곡이 심하지 않게 됐다는 거. 그리고 피부도 맑아지고요. 체중도 그렇게 큰 변화 없이 저한테 정말 잘 맞는 적절한 체중도 찾게 되었어요.
마크로비오틱 식생활지도사 초급과정 3월에 개강하는 반을 통해서 3개월간 여러분들이 자연과 나와의 관계를 성찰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제까지 막연하게 생각했던 건강요리, 건강음식은 도대체 무엇인가 라는 것도 정확하게 판단할 수가 있고요. 식재료를 제대로 고를 수가 있어요. 제철에 대한 개념도 굉장히 모호했을 텐데 제철 식재료에 대한 구분도 할 수가 있고요. 다듬는 방법, 사용법, 또 그를 활용한 요리법까지 배울 수가 있거든요. 마크로비오틱 식생활지도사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 삶에 변화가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아래 설명란에 블로그 링크 남겨놓을게요. 들어오셔서 커리큘럼과 스케줄 확인하시고 신청해 주세요. 감사합니다.